안녕하세요. GM SE 오 기 최동진입니다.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은 참 많은 분들이 힘든 시기를 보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런 어려운 시기에 글로벌 밀본이라는 프리미엄 브랜드와 파트너가 될 수 있었던 것이 저에게 가장 큰 수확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글로벌 밀본과 함께 더 큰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가 되고요. 밀본이 제시하는 비전과 가치처럼 전 세계 누구라도 삼백육십 도 어디에서 보아도 아름다운 사람이 많아질 수 있도록 글로벌 밀본을 알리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시코리아 대구지사 이정규입니다. 우선은 많이 설렙니다. 재료상으로서의 이미지에서 벗어나서 강사이자 파트너로서 살롱에 다가가고 동반 성장을 목표로 에스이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함께한 살롱이 크게 성장해서 목표에 도달했을 때 에스이의 도움이 컸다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살롱과 영향력 있는 관계를 지엠을 통해서 이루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뷰티온 노영래입니다. 글로벌 밀본 에스이로서 항상 최신 기술 동향을 주시하고 지속적으로 학습하여 고객에게 최고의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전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아진뷰티 권다은입니다. 모질별 다양한 선택의 폭을 가진 글로벌 밀본을 소개해드림으로써 밀본의 강점을 인지하여 고객 만족과 살롱의 효과적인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이 오기 세아준 뷰티 허은주입니다. 글로벌 밀본만의 차별화된 제품력과 케어와 점판의 중요성을 알리고 또 편리한 유통 시스템으로 살롱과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랑새 김도훈 대리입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글로벌 밀본과 함께 살롱의 미래를 제시하고 미용업계 성장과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에스이가 되어 글로벌 밀본의 비전과 가치에 공감하는 영업으로 좋은 성공 사례를 만들고 싶습니다.
파랑새 김광입니다. 살롱 케어부터 홈 케어까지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클리닉을 원장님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어 큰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밀본과 함께, 그리고 살롱과 함께 글로벌 밀본의 가치를 살롱에 제공하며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시코리아 글로벌 밀본 에스오기 성기우입니다. 글로벌 밀본의 좋은 시스템으로 인해 전보다 미용적으로 많은 지식을 얻게 되고 전문가와 같은 눈높이에서 맞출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또한 글로벌 밀본을 통해 전보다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좋은 마음가짐과 좋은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밀본 활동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하여 좋은 미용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이 오기 뷰티월드 송길입니다. 누구나 될 수 있었으면 지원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제는 글로벌 밀본 에스이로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발판으로 생각하고 오 년 뒤 또는 십 년 뒤에 어떤 모습이 될지는 모르지만 한 가정에 부끄럽지 않은 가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이 오기 피엔에스 한규태입니다. 고객과 살롱이 먼저 찾을 수 있는 브랜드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글로벌 밀본의 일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뷰티코드 박주호 대리입니다. 먼저 에스이 오기로서 미용 프리미엄 브랜드인 글로벌 밀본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글로벌 밀본만의 수준 높은 제품력과 차별화된 교육력으로 여기 계신 훌륭한 강사님들과 함께 노력하여 항상 준비되어 있는 자세로 미용 시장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이 오기 뷰티에이트 성시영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늘어가는 미용인들의 고민과 미용시장의 정체에 더 획기적인 해결 방안을 제안드릴 수 있는 에스이가 되어 영광입니다. 더 나아가 살롱의 전반적 매출 상승과 살롱의 가치 향상을 에스이로서 도우며 함께 성장하고 도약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엘씨프라임 손진성 대리입니다. 저희 대리점에는 에스이 식구분들이 많으신데 에스이 선배님들이 영업하시는 걸 보고 저도 차별화된 제품, 가치를 파는 영업을 하고 싶다고 평소에 생각을 해왔었습니다. 감사하게 우연히 기회가 주어져서 저도 에스이 자격증을 따게 됐는데요. 이제 앞으로 저와 밀본, 살롱 같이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엠 오기 에스이 김영민이라고 합니다. 우선 지엠 오기에 합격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글로벌 밀본이 추구하는 가치에 대한 기업 마인드와 영업 방식이 앞으로 지향해야 하는 방식임을 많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밀본을 통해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밀본 에스이 오기 김수환 과장입니다. 시장에 이미 많이 있는 범용 극손상모 클리닉이 아닌 고객의 모발의 손상 원인과 상태에 따라 케어할 수 있는 부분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글로벌 밀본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케어 시스템이 살롱에 방문하는 고객들의 만족도에 크게 기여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밀본 지엠을 통해 살롱과 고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사람들의 아름다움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